노래, 춤, 작곡, 심지어 영상 편집까지. 우리는 방탄소년 정국을 황금 막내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재능이 많아서일까요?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이미 어떤 완벽한 설계도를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자, 오늘은 정국이라는 사람이 가진 에너지의 원천, 그 사주학적 메커니즘을 분석해봅니다. 물론 이 분석은 통계에 기반한 엔터테인먼트일 뿐 맹신은 금물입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뜯어보면 꽤나 흥미로운 지점들이 발견됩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큰 산을 품은 호랑이라는 겁니다. 정국님은 무인일주입니다. 물상으로 보면 거대한 산속을 누비는 호랑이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로 스케일입니다. 무토는 넓은 대지를 의미하고 인목은 튀어오르는 숭수철 같은 생명력을 뜻하죠. 즉, 이 사주는 가만히 멈춰있는 것을 못 견딥니다. 무대 위에서 에너지를 쏟아붓고도 지치지 않는 그 무한한 체력, 바로 이 거대한 산의 기운에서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도화가 만든 완벽주의입니다. 많은 분이 모르시는데 정국님의 사주에는 장생이라는 기운이 흐릅니다. 이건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 그리고 누구에게나 보호 본능을 일으키며 사랑받는 본능적인 매력을 뜻하죠. 팬들이 느끼는 정국님의 소년미, 이게 단순히 나이가 어렸어서가 아닙니다. 사주 자체가 이미 사랑받을 준비가 된 구조라는 겁니다. 여기에 가을에 태어난 예리한 금기운이 더해져 스스로를 끊임없이 재련하는 지독한 완벽주의가 완성됩니다. 재능충인데 노력까지 한다? 이건 뭐 사기 캐릭터라고 볼 수밖에 없죠. 정리하자면 정국님의 사주는 거침없는 호랑이의 에너지와 사랑받는 소년의 감성이 공존하는 아주 희귀한 케이스입니다. 운명은 정해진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라죠. 하지만 정국님은 그 운명의 파도를 아주 멋지게 타고 있는 서퍼 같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국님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은 이 거대한 호랑이를 품어주는 BTS 멤버들의 기막힌 팀워크를 분석해보겠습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